고린도후서 칠 장 육 절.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아멘. 주여, 부산을 위로하소서, 정부를 위로하소서, 국민을 위로하소서. 이공삼공 부산엑스포 유치 실패로 정부와 부산 시민들과 국민의 실망이 매우 큽니다. 관계기관과 정부가 호언장담을 하고 몇천억을 물붓듯 쏟아붓고 실패한 거라 상처가 큽니다. 특히 남다른 기대감과 희망을 품었을 부산의 실망이 크오니 위로하여 주소서. 이제 와서 여러 가지 잘못을 따지고 지적한들 결과가 달라지는 것도 없사오니 서로 미워하지 말게 하소서. 사람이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이 성취하게 하시지 않으면 사람의 수고는 헛될 뿐입니다. 겸허히 결과를 받아들이게 하소서. 주여, 예측은 실패하였고 유치는 춘몽이 되었지만 수고한 정부와 지자체와 모든 관계 인사들이 절망하지 말게 하소서. 주여, 부산 시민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소서. 이번에는 실패하였으나 다음에 또 도전할 수 있기를 바라니 좌절하지 말게 하소서. 부산시와 부산 시민들이 똘똘 뭉치게 하소서. 정부와 국민들도 부산을 응원하게 하소서. 부산의 성공은 대한민국의 성공이니 국민들이 힘을 내게 하소서. 주여, 유치에 성공한 사우디아라비아에 은혜를 내리사 성공적인 개최를 하게 하소서. 좌절을 맛본 이탈리아와 우리나라는 새로운 희망을 주소서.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니 양국의 위로를 주소서. 바라옵기는 우리나라가 부산 엑스포 유치에는 실패했지만 중요한 경험으로 삼고 더욱 좋은 일들이 나라에 생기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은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오니 국민들을 위로하소서. 부산 시민들을 위로하소서. 정부를 위로하소서. 대한민국에 위로와 희망을 내려주소서. 다시 시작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